마태복음 십육 장 일 절부터 십이 절까지의 말씀을 저와 여러분이 한 절씩 교독합니다. 바리새인들과 사두개인들이 와서 예수를 시험하여 하늘로부터 오는 표적 보이기를 청하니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저녁에 하늘이 붉으면 날이 좋겠다 하고 아침에 하늘이 붉고 흐리면 오늘은 날이 궂겠다 하나니 너희가 날씨는 분별할 줄 알면서 시대의 표적은 분별할 수 없느냐. 악하고 음란한 세대가 표적을 구하나 요나의 표적 밖에는 보여줄 표적이 없느니라 하시고 그들을 떠나 가시니라. 제자들이 건너편으로 갈새 떡 가져가기를 잊었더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삼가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의 누룩을 주의하라 하시니 제자들이 서로 논의하여 이르되 우리가 떡을 가져오지 아니하였도다 하거늘 예수께서 아시고 이르시되 믿음이 작은 자들아 어찌 떡이 없으므로 서로 논의하느냐. 너희가 아직도 깨닫지 못하느냐. 떡 다섯 개로 오천 명을 먹이고 주운 것이 몇 바구니며 떡 일곱 개로 사천 명을 먹이고 주운 것이 몇 강줄이었는지를 기억하지 못하느냐. 어찌 내 말한 것이 떡에 관함이 아닌 줄을 깨닫지 못하느냐. 오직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의 누룩을 주의하라 하시니 그제서야 제자들이 떡의 누룩이 아니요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의 교훈을 삼가라고 말씀하신 줄을 깨달으니라. 아멘. 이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은 그 당시에 대표적인 종교 지도자들입니다. 이 사람들이 공개적으로, 이것은 그냥 사적인 요청이 아닙니다. 우리는 우리의 모든 집단과 쉽게 얘기하면 요즘으로 말하면 정부의 고위 관료가 나와서 공식적으로 이 예수 그리스도에 대하여 신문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당신이 메시아냐? 예, 메시아 맞다면 메시아라는 것을 보여줄 만한 증거를 보여주라. 모세가 보여준 것 같은 증거 같은 그런 표적들을 보여라. 이런 아주 당당한 요청입니다. 그들이 보고 싶은 것은 홍해 같은 기적입니다. 그들이 보고 싶은 것은 시내산에 하나님의 영광이 내려와서 막 사람들이 그것 때문에 두려워서 벌벌 떨지 않았습니까? 뭐 그런 정도의 기적은 보여줘야, 모세 정도의 기적은 보여줘야 당신이 메시아지, 그런 기적을 보여주지 않으면서 어찌 메시아라고 하느냐라고 하는 일종의 힐난, 요청하는 것 정중한 요청이지만 그러나 동시에 우리가 심판관이다. 당신이 맞는지 맞지 않는지 우리가 판단해 주겠다라고 하는 참 교만한 위치에서의 그들의 요청이었습니다.
물론 예수님께서 그걸 못 보여주셔서가 문제가 아닙니다. 하지만 그들이 성경을 알면서도 잊고 있거나 일부러 무시하고 있는 성경 말씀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이사야서에서 메시아가 오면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에 대해서 계속 반복해서 말씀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다리를 저는 자가 나을 것이다. 눈이 먼 자가 눈을 볼 것이다. 죽은 자가 살 것이다. 이런 메시아의 메시아의 표적에 대해서, 표적에 대해서 이미 말씀을 했고 예수님의 생애 가운데서 그런 표적들을 많이 보여주셨습니다. 이사야의 말한 메시아의 표적들. 사람들, 특별히 이 사람들은 유대교의 대표주자들은 예수님을 믿으려고 하지도 않았고 믿고 싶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이 있으면 자기들이 불편합니다. 예수님이 자기들을 공격합니다. 예수님과 함께 갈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예수님을 어떻게든 책잡아서 예수님으로부터 표적을 구하는데 표적을 안 주면 봐라. 표적도, 그런 표적도 못 보여주면서 자기가 무슨 메시아라고 그러느냐라고 공격할 빌미를 갖기 위해서 그들이 찾아와서 요청한 것입니다. 예수님 그런 악한 요청에 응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리고는 딱 한마디 하셨습니다. 요나의 표적 밖에는 보여줄 것이 없다. 여러분, 이게 무슨 뜻입니까? 아니, 요나의 표적이 어떻게 해서 표적이 됩니까? 표적이란 그 앞에서 보여주는 것이나 그 사람이 직접 행하는 것을 우리는 표적이라고 얘기를 하지 않습니까? 요한복음에는 일곱 가지 표적이 나옵니다. 가나의 혼인잔치에 있는 표적으로부터 해서 계속 표적이 나옵니다. 예수님 표적 안 보여주신 것이 절대 아닙니다. 보여주셨지만 이들이 원하는 표적을 예수님은 보여주시지는 않았습니다. 예수님 분명히 보여주셨는데 왜 그러면 그걸 안 보여주시고 더 이상 그들의 요청에 응하지 아니하고 요나의 표적을 말씀하셨습니까? 요나의 표적이 왜 표적입니까? 아, 그건 구약에 있는 이야기 아닙니까? 구약에서 경험했던 요나가 경험한 것이지 이게 왜 표적이 됩니까? 요나의 표적은 요나 자체가 경험했던 그 표적이 핵심이 아니라 요나의 표적이 가리키고 있는 또 다른 표적이 핵심입니다. 그럼 요나가 가리키고 있는 이 표적은 뭐냐? 메시아의 죽음과 십자가 사건입니다.
이게 왜 그들에게 말이 사실은 안 되죠. 왜냐하면 그들이 요나의 표적이 뭐야? 이게 왜 갑자기 표적이 나온 거야? 이해를 못합니다. 제자들도 이해를 못하고 한참 후에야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시고 부활하신 후에야 깨달은 말씀입니다. 그러나 적어도 오늘 예수님께서 여기서 말씀하신 내용을 우리가 한번 쭉 종합해 봅니다. 일단 요나의 표적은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음과 십자가 사건을 무덤에 들어가신 삼 일 밤낮 어둠 가운데 계셨던 그 사건을 가리키고 있구나. 그리고 나서 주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적용 포인트로 삼가 바리새인과 사두개인의 누룩을 주의하라. 이 포인트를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이 바로 바리새인과 사두개인의 가르침을 주의하라, 교훈을 주의하라라는 말씀으로 나중에 설명을 해주셨습니다. 그러면 요나의 표적은 무엇을 가리키고 있습니까? 예수님의 가르침입니다. 바리새인과 사두개인의 가르침은 무엇입니까? 그들의 가르침입니다. 그러면 그들의 가르침과 예수님의 가르침의 차이점이 무엇입니까? 그들의 가르침은 희생이 없는 자기 중심의 가르침입니다. 그들은 절대 희생하지 않습니다. 자기들의 이익을 절대 놓치지 않습니다. 진리와 무관하게 자기들이 원하는 것을 쟁취하기 위해서 율법을 이용하는 사람들입니다. 예수님의 가르침, 십자가입니다. 자기 부인의 가르침입니다. 왜 자기를 부인하셨습니까? 우리를 사랑하셔서, 나를 사랑하셔서 이 땅에 오셔서 내가 너를 위해 죽는다. 내가 너를 위해서 희생한다. 네가 잘 되기 위해서 내가 내 고통을 감당해야 되고 내가 심지어는 죽음에까지 이르는 이것을 내가 행할 것이다. 이것이 요나가 요나의 삶의 전체를 통해서는 보여주지 못하지만 적어도 요나가 물고기 뱃속에 들어가서 삼 일 밤낮을 있었다라고 하는 그 표적이 가리키는 더 완전한 표적. 요나의 표적은 그림자니까 더 완전한 표적은 십자가입니다. 그럼 이 십자가는 뭐냐? 자기 부인인데 왜 자기를 부인하셨느냐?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부인하신 것이죠. 자기 자신의 영광을 위해서 부인한 게 아닙니다. 자기 자신이 잘 되려고 부인한 게 아니라 우리를 잘 되게 해주시기 위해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우리를 사랑하셨기 때문에 자기를 부인한 것이 예수님의 가르침입니다.
바리새인과 사두개인이 가르침과는 완전 반대쪽에 있습니다. 바리새인은 절대 자기들의 부와 영광과 지위와 위치와 자기들이 누리는 것을 놓치고 싶어 하지 않았습니다. 자기들에게 방해가 되는 사람이 있다면 제거 대상이지 귀를 기울이는 대상이 아닙니다. 자기들만 옳았습니다. 사두개인은 사두개인들끼리만 옳았고 바리새인은 바리새인들끼리만 옳았습니다. 두 세력은 부딪히는 세력이었는데 예수님이라고 하는 공동의 적이 생기자 힘을 합쳤습니다. 서로 원수들입니다. 이 원수들이 예수님이라고 하는 공동의 적을 없애기 위해서 힘을 합치고 오늘 찾아와서 예수님을 시험하고 있는 이 내용 가운데 예수님은 기독교의 본질을 우리들에게 보여줬습니다. 나는 죽는다. 내가 인류를 위하여 죽는다. 너희를 위하여 죽는다. 내가 그것은 사랑하고 내 자신을 희생해서 너희들을 구원하기 위해서이다. 이게 지금 바리새인과 사두개인의 가르침과는 반대쪽에 있는 예수님의 가르침입니다. 우리 한번 이것을 우리의 삶에 적용해 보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은 지 대부분은 다 오래됐습니다. 예수님을 믿고 있으면서 나는 뭘 희생하고 있나? 아니, 희생하기 전에 나는 정말 내 옆에 있는 혹은 내가 지금 섬기고 있는 사람들을 정말 사랑해서 섬기고 있는가? 아니, 섬기라고 그러니까 섬기는 것인가? 아니면 그냥 사명이니까 하는 것인가? 의무니까 하는 것인가? 아니면 정말 한 영혼 한 영혼을 사랑해서 하는 것인가? 저에 대한 도전이기도 합니다. 정말 사랑하냐? 두 번째는 사랑한다면 희생하고 있는가? 이 희생은 많은 희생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뭐 금전적인 희생을 제가 여기서 구체적으로 얘기하는 게 아닙니다. 사실은 금전적인 희생부터 어려운 것은 감정적인 희생입니다. 자기의 성질을 희생하는 것입니다. 자기의 기질을 희생하는 것입니다. 자기의 기분을 희생하는 것입니다. 참 참기 어려운 어떤 일들과 모욕과 오해받음과 이런 것들을 당할 때에 참고 싶지 않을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예를 들면 그때에도 너 정말 이런 모든 상황 가운데서 예수님을 생각하면서 너는 희생할 수 있느냐? 자기 부인을 할 수 있느냐? 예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너 그렇게 할 수 있느냐?
이러한 모든 문제들이 다 지금 오늘 이 가르침 가운데 있는 적용 포인트들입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사랑하셔서 감정적으로 희생하셨고 자기 몸도 희생하셨고 모든 것을 다 희생하셨습니다. 예수님 자기 기분대로 안 하셨습니다. 예수님 자기 권세대로 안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지만 우리에게 복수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시지만 천사들 동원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시지만 욕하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시지만 저주하고 심판하시지 않으셨습니다. 우리 용서해달라. 아버지 용서해 주십시오. 저들이 하는 일을 알지 못합니다. 어떻게 자기를 핍박하고 자기를 못 박은 사람들 앞에서 그런 말을 할 수 있을까? 상상해 보십시오. 이게 가능한 일일까? 불가능한 일입니다. 우리 인간으로서는 절대 할 수 없는 불가능한 일을 예수님은 하시지 않았습니다. 이게 자기 부인과 자기 희생의 내용입니다. 우리를 사랑하셨기 때문에, 인류를 사랑하셨기 때문에 하신 놀라운 주님의 자기 부인의 모습이었습니다. 오늘 그것을 너희도 나를 좀 의지하고, 너희들 안 되는 거 안다. 그렇지만 내가 도와줄 테니 너도 좀 해라. 내가 너와 함께 할 테니 나를 의지해서 한번 해봐라. 이게 기독교입니다. 나는 못하지만 주님 하셨기 때문에, 그리고 주님이 도와주시기 때문에, 주님의 은혜가 있기 때문에 그 자기 부인과 희생을, 그리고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이 일을 실천해가는 것, 이런 삶을 오늘 하루도 고민해 보시면서 주님께 나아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악하고 음란한 세대였습니다. 광야에서 있었던 세대하고 다를 바가 없었습니다. 모세가 그 큰 기적들을 보여줬어도 사십 년 동안 방황했고 불순종했습니다. 여호수아와 갈렙 외에는 그 땅에 들어간 자가 없었습니다. 예수님 세대에도 음란하고 패역하고 하나님 말씀에 대해서는 관심이 없던 그런 사람들이었습니다. 바리새인과 사두개인이 그 대표 주자들이었습니다.
그들은 자기들의 이익, 자기들의 권세, 자기들이 누리는 것, 자기들의 체제, 자기들의 신학적인 관점, 이런 것만 가지고 자기들과 틀린 사람을 정죄하고 그리고 심지어는 예수님같이 자기들에 대하여 정확하게 말하고 지적하는 사람을 핍박하고 몰아서 십자가에 못 박은 그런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러나 주님은 이런 모든 상황 가운데 죄인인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를 지시고 자기를 부인하시고 희생하셨던 귀한 사랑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 사랑은 희생 없이 안 되는 걸 압니다. 사랑은 자기 부인 없이 안 되는 것을 압니다. 주님, 자기 부인도 하지 아니하고 사랑한다고 말하지 않게 도와주시고 자기 희생도 없이 사랑한다고 말하지 않도록 주님 가르쳐 주시고 실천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 하나님 교통하심의 역사가 오늘도 예수님께서 자기를 부인하시고 우리를 사랑하셨던 것처럼 우리 또한 우리 예수님의 뒤를 따라가는 제자로서 그런 삶을 실천하기를 소원하는 이 자리에 참여한 모든 종들 위해와 주임재히즈교회 위해와 이민교회들과 한국교회들과 선교사님들 위해 이제로부터 영원히 함께 하실지어다. 아멘.